어머님 안녕하십니까? 농대남입니다. 요즘엔 베란다에서 고추와 상추 같은 텃밭 작물들도 많이 기르시고 아름다운 반려식물들로 집을 이쁘게 꾸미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이렇게 가정에서 식물들을 많이 기르시다 보면 꼭 한 번쯤은 문제가 되는 뿌리파리와 날벌레와 같은 해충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날벌레와 뿌리파리와 같은 해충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지 유기농 토양살충제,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총진싹 입제로 날벌레들을 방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머님 집중해주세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머님이 구매하신 총진싹 입제는 우리나라에서 유기농업 자재로 가장 큰 회사인 대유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졌고요. 화학 농약이 아닌 미생물 사십 퍼센트와 규조토라는 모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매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질의 주셨던 다섯 문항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첫 번째, 모양과 냄새는 어떠한가요? 모양은 작은 참깨와 같은 모양으로 모래밭에 작은 모래 알갱이들이 있는 모양이고요. 냄새는 가까이서 맡으면 식용유와 같은 냄새가 조금 나지만 거리가 한 뼘 이상 떨어져 있으면 냄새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법과 사용 용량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사용 용량은 제품 뒷면에 보시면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봉 가지고 백 평을 사용해라고 나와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평수가 아닌 화분이다 보니 많이들 헷갈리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사용 용량은 지름이 한 뼘 이상, 그리고 화분 깊이가 한 뼘 이상이라면 소주잔 두 컵 정도나 종이컵 반 컵 정도의 사용을 추천드리고요. 사용 방법은 화분에 사용하신다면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분갈이 하실 때 이 흙을 전부 다 엎으시고 이 제품과 섞으셔서 혼화가 된 다음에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혼화를 할 만큼 분갈이 할 시간이 없으시다, 여유가 없으시다 그러시면 화분 위에 꼼꼼하게 뿌려주시고 물을 한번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제품이 모래 알갱이와 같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 약재들이 토양 위에 올려져 있고 뿌려진 물과 함께 토양 내부로 조금씩 조금씩 흡수되어 토양 내에 있는 해충들이 천천히 박멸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용 주기와 약효는 얼만큼 가는지 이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요. 약효 기간은 저희가 화분마다 그리고 화분 내의 해충들의 밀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이를 저희가 권장을 드리고 알려드립니다. 사용 주기 같은 경우도 만약에 제품을 사용하시고 남아있는 제품이 없으시다면 일 년에 한 번으로도 족하지만 만약에 화분이 많지 않아서 사용하시고 남아있는 제품이 있으시다 그러면 한 달에서 길게는 두 달 사이에 같은 작업을 반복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어린아이와 반려동물이 집에 있는데 안전합니까? 이 질문도 많이 드리는데요. 전문 화학 농약 같은 경우는 폐로도 들어오고 공기로도 들어오고 접촉독이 있는 반면 유기농업 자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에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안전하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반려동물이 있어도 집안에서 직접적으로 만지고 섭취하지 않는 이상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제품이 있는데 보관과 유통기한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용하고 남아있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유통기한은 개봉하시고 그 연도 만 일 년 안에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 보관은 입구를 밀봉하여 그늘진 곳에, 창고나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기농업 자재 총진싹 입제로 뿌리파리와 날벌레와 같은 해충들을 방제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안전한 제품이기도 하고 가장 인기가 많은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제품이다 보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그래도 주의할 점은 조금 지켜주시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모르시는 부분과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